창세기 12장 10절에서 20절까지 말씀을 제가 대표로 봉독합니다. 그 땅에 기근이 들었으므로 아브라함이 애굽에 거류하려고 그리로 내려갔으니 이는 그 땅에 기근이 심하였음이라. 그가 애굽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에 그의 아내 사래에게 말하되 내가 알기에 그대는 아리따운 여인이니라. 애굽 사람이 그대를 볼 때에 이르기를 이는 그의 아내라 하여 나는 죽이고 그대는 살리리니 원하건대 그대는 나의 누이라 하라. 그러면 내가 그대로 말미암아 안전하고 내 목숨이 그대로 말미암아 보존되리라 하니라. 아브라함이 애굽에 이르렀을 때에 애굽 사람들이 그 여인이 심히 아름다움을 보았고 바로의 고관들도 그를 보고 바로 앞에서 칭찬하므로 그 여인을 바로의 궁으로 이끌어들인지라. 이에 바로가 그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을 후대함으로 아브라함이 양과 소와 노비와 암수 나귀와 낙타를 얻었더라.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 일로 바로와 그 집에 큰 재앙을 내리신지라. 바로가 아브라함을 불러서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나에게 이렇게 행하였느냐? 네가 어찌하여 그를 네 아내라고 내게 말하지 아니하였느냐? 네가 어찌 그를 누이라 하여 내가 그를 데려다가 아내를 삼게 하였느냐? 네 아내가 여기 있으니 이제 데려가라 하고, 바로가 사람들에게 그의 일을 명하매 그들이 그와 함께 그의 아내와 그의 모든 소유를 보내었더라. 아멘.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택하셔서 믿음의 조상으로 삼기를 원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그래서 순종했고 또 그렇게 믿음의 삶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나 믿음 생활이 시작되었다고 해서 믿음이 곧 완성된 것은 아닙니다. 믿음의 완성에 이르기까지 수많은 고난과 위기 또 기근을 겪어 통과해야만 했습니다. 믿음은 고난을 겪을 때 순수해지고 또 역경을 만날 때 강해집니다. 오늘은 아브라함의 믿음의 여행에서 만난 그 고난과 또 그 반응 그리고 그 결과를 살펴보면서 우리 믿음 생활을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10절 말씀을 보면 아브라함은 약속의 땅 가나안에 기근이 심해지자 잠시 애굽에 피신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바로 여기에 무서운 믿음의 함정이 도사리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애굽으로 가라고 말씀하신 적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고 말씀하셨고 그 땅은 바로 가나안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애굽으로 가려고 했던 아브라함의 생각은 잘못된 선택이었습니다. 애굽은 좁은 길이 아닌 넓은 길이었습니다. 인간적인 생각이었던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믿음은, 우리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 우리 스스로 때로는 자기 합리화하면서 자신만의 그럴듯한 생각에 속지 않아야 합니다. 우리는 불가능의 벽에 부딪혔을 때 또는 기대했던 것들을 이루지 못했을 때 우리는 순간적으로 그럴듯하고 비슷한 생각을 만들어냅니다. 그러면서 이것이 하나님 뜻이 아니겠느냐라고 합리화를 합니다. 그러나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것이지 내 생각이나 나의 상식과 이성 또는 내 경험을 따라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리지 않고 자신의 생각과 판단에 의해 애굽으로 내려간 결과 아브라함은 결국 두 가지를 잃어버리게 됩니다. 첫째는 하나님이고 둘째는 믿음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고 믿음을 갖지 않으면 인간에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하나님이 없는 자들에게는 늘 불안과 두려움, 또 나쁘고 불길한 생각들이 그를 지배하게 됩니다. 바로 11, 12절 말씀을 보면 아브라함에게 일어난 것과 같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인간적인 생각으로 판단으로 애굽에 내려갔을 때 그는 기근을 피해서 애굽에 내려갔지만 또 다른 어려움에 봉착하게 됩니다. 이제는 예쁜 자신의 아내로 인해서 오히려 자신의 목숨이 위태로워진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갑자기 자신의 안전의 문제를 느꼈고 그러자 더 불안해졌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또다시 자신의 생각으로 수단과 방법을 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거짓말입니다. 그가 택한 방법은 옳지 않은 방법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아내 사래를 누이라고 말하기로 합니다. 물론 엄밀하게 따지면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는 아브라함의 누이였습니다. 그러나 지금 사래는 엄연한 아브라함의 아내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이제 자기 목숨을 구하고자 자기 아내를 누이라 부르기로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14절, 15절 말씀 보면 걱정했던 대로 문제가 발생합니다. 문제는 바로의 대신들이 사래를 보게 된 것인데 너무 예쁘니까 바로 왕에게 충성을 다하는 그 대신들이 바로 앞에서 이야기를 했고 그래서 바로의 아내로 드리기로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16절 말씀 보면 아내로 삼으면서 아브라함에게 후한 대접을 합니다. 양과 소, 노비, 나귀, 약대 등 모두를 선물을 받았습니다. 사실 아브라함은 그때만 해도 기회가 있었습니다. 예물을 주면서 네 누이를 나에게 아내로 주어라 했을 때 사실대로 얘기했으면 되겠죠. 그런데 아브라함은 그 기회를 그냥 흘려보냅니다. 그래서 이제는 돌이킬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는 그냥 내버려두지 않으셨습니다. 아담뿐만 아니라 사래도 하나님의 약속 안에 있었기 때문에 그를 보호해야 했습니다. 17절 말씀 보면 하나님은 사래를 보호하기 위해서 바로와 그 집에 큰 재앙을 내리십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위로를 얻습니다. 하나님의 택한 백성은 결코 하나님께서 포기하지 않으시고 보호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자신의 생각대로 애굽에 내려갔고 또 거짓말을 하며 아내를 누이라고 했습니다. 그런 실망스러운 모습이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그 이유는 아브라함이 잘나서가 아니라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신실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너로 인하여 내가 큰 민족을 삼겠다. 그래서 약속의 씨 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야 되는데 그냥 이렇게 내버려 둘 수 없는 거죠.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이루어 가시기 위해서는 지금 이 상황, 이 위기 가운데서 건져내셔야 했습니다. 저도 때로는 힘든 일이 닥칠 때 하나님의 약속, 또 하나님이 저를 사랑하시는 것을 알기에 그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 이것을 또 지나가게 하실 것을 압니다. 저를 사랑하시고 또 저를 통해서 이루실 선하신 일들이 있음을 믿기 때문입니다. 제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일꾼으로 쓰임받기 원하심을 알기 때문에 또한 이 어려움이 잘 지나가게 하실 것을 믿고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에게도 이런 당당한 믿음의 고백이 있습니까? 우리는 믿음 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약속을 주장하는 삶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신 약속, 영원한 하나님 나라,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시겠다라는 또 우리를 자녀 삼으신 그 약속을 주장하면서 기도하면 우리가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배우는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환경에 흔들리거나 또는 조건에 의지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따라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환경이 우리에게 고통과 기근을 줄지라도 우리는 버티고 서서 신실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약속만 바라봐야 합니다. 때로는 우리가 열심히 기도했는데 결과가 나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를 연단시키시고 또 우리가 그런 어려움 가운데도 그것을 이겨내며 성장하는 우리의 모습을 기대하고 응원하고 계신 하나님을 우리는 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때로는 내 생각대로 내가 기도한 대로 응답받지 않았다고 해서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오히려 우리의 믿음을 성장시키길 원하시는 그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오늘도 신실하신 하나님께 우리의 중심을 쏟아놓는 은혜의 기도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믿음을 통해 이 시간 믿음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또한 깨달음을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의 말씀에 즉각 순종하며 또한 사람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만 쫓아가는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환난이나 믿음의 장애물을 만날지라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가 늘 하나님의 약속 가운데 거하는 복된 삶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